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휘석의 듀얼리스트 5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가제트 드라이버, 더블툴 DNC, 예견자 졸가, 기계룡 파워툴, 그리고 운명이 감춘 폭탄. 두 번째 팩, D 보든, 아마조네스 콜, 아마조네스의 척후, 파워브레이크, 그리고 아마조네스의 비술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 팩, D 스마트폰, 융합, 아마조네스의 애완호랑이, 명계와 현세의 역전, 그리고 아마조네스의 은검사. 다음으로 네 번째 팩, D 모바폰, 더블툴 DNC, 예견자 졸가, 현세와 명계의 역전, 그리고 운명이 감춘 폭탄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팩, 디포머 모바폰, 디포머 리페어 유니트, 예견자 졸가. 어우, 숙신상 켈도가 올드 슈퍼 레어로 나왔네요. 그리고 D 스캐너. 이번에 나온 슈퍼 레어 카드는 한 장, 숙신상 켈도. 이시즈, 이슈타르 어쨌든 그쪽 테마에서 사용되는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 카드네요. 1, 2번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첫 번째 패에 다른 천사족 땅속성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한다. 그 후 덱에서 현세와 명계의 역전 또는 그 카드명에 쓰여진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이건 특수 소환과 덤핑을 동시에 하는 카드죠. 덤핑이랄까, 서치를 동시에 하는 카드죠. 덤핑이 아니라. 그리고 2. 자신 상대 턴의 필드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상대 묘지의 카드를 합계 5장까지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덱으로 되돌린다. 자신의 필드 및 묘지와 현세의 명계 역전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의 효과는 3장까지 된다. 이 두 번째 효과는 자신 혹은 자신이 필드 혹은 묘지에 존재할 경우 상대가 무슨 효과를 발동했을 때 체인에서 쓸 수 있겠네요. 뭐 묘지에서 뭐 덤핑하는 효과라든지 소환하는 효과라든지 패로 가져오는 효과라든지 뭐 그런 효과를 갖고 있을 때 그 카드를 제외시켜가지고 효과를 없애거나 아니면 효과를 애매하게 만들 수가 있는 효과가 좋네요. 뭐 요즘은 묘지를 자원으로 쓰는 카드도 많으니까. 근데 막 묘지가 아니라 막 상대의 그거를 자원으로 쓰는, 제외된 걸 자원으로 쓰는 애들한테는 좀 애매하긴 하겠는데, 아니 애매하지 않으려나 뭐 어쨌든 어떻게 쓰냐에 따라 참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카드네요. 그럼 이걸로 오늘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